자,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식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 주가 전망 시원쌤이 시원하게 한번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주식 볼 때 가장 중요한 사람들의 심리인 이 차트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이 종목 상장하고 3만원에서 12만원까지 4배 가까이 상승했던 종목인데, 자, 그 이후로 올 초부터 하염없이 주가가 밀려 내려갔었죠. 자, 그래서 고점을 12만 4,500원 형성했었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저점을 7만원 이제 깨지면서, 자, 여기 얼마냐면은 여러분들 정확하게 67,300원까지 밀렸다는 거죠. 고점역이 최저점역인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를 이제 봤을 때 하락을 하고 있다가 상승 추세로 전환했다가 다시 밀렸는데, 이전에 이 저점 라인을 안 깨져 있기 때문에 사실상 상승 추세로 전환한 후에 여기 이 박스권 있죠? 이 네모난 박스권 내에 좀 갇혀있는 흐름들을 올해 내내 좀 보여주고 있다. 뭐 9만원 돌파할 때쯤이면은 다시 7만원 또 내려오고, 또 9만원 또 돌파할 때쯤이면은 다시 내려왔는데, 자, 오늘 보시면은 이 양봉의 캔들로 뭔가 이렇게 반등의 신호가 5% 나와줬는데, 자, 오늘 아시다시피 시장이 그렇게 좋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산로보틱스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은 뭔가 이유가 있다는 거죠. 자, 일단은 우리가 단기적으로 여기가 고점이고 저점이라고 선을 그었을 때 단기 추세는 이렇습니다. 여기가 일단은 부딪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하락 추세로 가고 있다가 상승 추세에 전환하고 좀 밀렸는데, 다시금 이 부분을 돌파할 때 그때 이제 급등이 나와줬었는데, 우리 채널 두산로보틱스 바로 이 시점에 또 상승하기 직전에 알려드렸던 채널이죠. 자, 저희 채널 들어가셔서 오늘의 원픽 두산로보틱스 검색해 보시면은 두산로보틱스 과거부터 영상을 촬영했지만 제가 6월달은 6월 8일 날 최초에 두산로보틱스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많은 분들이 실제로 봐주시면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셨다는 거죠. 6월 8일 한번 보시면은 6월 8일이라고 하면은 사실상 이 뜨기 직전하죠. 바로 보시면은 요날이 금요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말에 촬영하고 다음 주에 올라갈 수 있다 말씀드린 실제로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채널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상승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MSCI 지수 편입 가능성에 이제 무게를 두면서 두산로보틱스, 두산에너빌리티, 두산퓨어셀, 최근에 오름세를 나와주고 있는 두산그룹이죠. 두산그룹이라고 하면은 사실 실적에 대비했을 때 너무 과도한 저평가가 되어 있다는 거죠. 물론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로봇주기 때문에 아직 실적이 당장은 없기 때문에 이제 성장 가능성이 높고 내년부터 실적이 이제 흑자 전환할 것이고, 북미 시장에서 점유율을 지금 늘려가는 중입니다. 유럽도 최근에 독일 시장에 이제 진출하면서 본격적인 거점에 대한 부분 마련이 끝났다는 거죠. 자, 그리고 유럽 쪽의 하반기에는 최대 30kg 무게를 적재할 수 있는 PCD도 출시가 예정되기 때문에 앞으로 두산로보틱스가 이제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올 수 있다. 자, MSCI 8월 정기 리뷰 편입될 수 있다라는 건데 MSCI 편입되면 어떤 게 좋은가요? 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일단 편입되면은 이 MSCI가 모건 스탠리입니다. 자, 미국의 이제 펀드 매니저들이 사실상 한국 기업들의 리스트를 딱 보면서 한국 증시에 대한 종목들을 살 텐데, 자, 그 중에서 두산로보틱스가 이 명단에 올라와 있으면은 일단 이거 두산의 리포트 한번 보면서 이거 사도 되겠네 그러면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아예 MSCI 편입 안 되면은 이게 두산로보틱스가 리스트 명단에 넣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들에 약간은 약점이 있는데 이게 편입되면은 주가에 대한 수급이 앞으로 좋아질 수 있다. 자, 이런 긍정적인 부분이 나와주기 때문에 최근에 상승했지만 지수가 빠지면서 다시 밀렸다가 다시금 이 장대양봉의 거래량이 터졌던 저가 라인 안 깨졌기 때문에 반등 시도는 또 한 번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 상승할 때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할 때 중요한 것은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번쩍번쩍 보이지 않습니까? 3개 정도. 요게 뜨고 나서 제가 여기서 이제 머지않아 상승할 겁니다. 6월 8일 날 말씀드리고 진짜 급등 나왔죠. 근데 오늘 보시면은 오늘도 다이아몬드 떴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머지않아 상승 나오고 오늘도 바로 이렇게 양봉을 마감을 깔끔하게 해줬다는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뭐냐면 제가 이 89개 증권사, 전증권사들 있죠? 전증권사들 순매수 수량들을 여러분들 이 유통 물량, 두산로보틱스의 유통 물량 대비했을 때 많은 증권사들의 매집에 대한 부분이 들어왔을 때 그때 여러분들한테 빠지지 않고 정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 신호가 표시되면서 야, 이때부터 매집이 꽉 찼다. 게이지가 찼다. 풀 게이지다. 자, 이때부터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신호로 표시해 주는 건데 요게 뜨고 나서 실제로 상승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상승이 또 나와줬는데 여러분들 뜨면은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있나요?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이렇게 조회수 이렇게 나와주고 여러분들 좋아요 계속 달리면서 두산로보틱스 보시는 분들은 진짜 수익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여기 이제 오늘이죠. 9시 10분경에 두산로보틱스 문자 보냈던 장문의 내용 공개해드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매수 신호해야 된다 했죠. 매수 신호를 알람을 드렸어요. 79,000원, 79,000원 평균 단가 추정되니까 여기 매수하면 된다. 그리고 세력의 목표 주가까지 알려드렸는데 총 300건의 문자를 성공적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바로 제 번호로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79,000원이다 라고 하면은 오늘 분봉을 딱 들어갔을 때 오늘 79,000원 딱 보시면은 오늘 아침에 딱 시작하고 충분히 매수 가능했고 오늘 보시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계속 떴죠. 그러니까 여기 밑으로는 매집이 계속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양봉으로 잘 마감했는데 앞으로 8월에 MSCI 편입되면은 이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부분 나와줄 수 있고, 지금은 기대감으로 올라가지만 우리가 그런 부분들 파악할 때 세력의 매집에 대한 부분 들어온 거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때 79,000원 아래 매수 사인을 드렸다는 겁니다. 따라서 나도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구독을 해주셔야 돼요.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보내드리는 거라서 구독 당연히 해주셔야 되고, 자, 구독하신 분들한테 타점 공유해드릴 겁니다. 010-9904-0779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반드시 문자 보내주세요. 선착순 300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우리 빠르게 300건 문자 받아보실 분들, 자, 바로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이렇게 초록색 뜨고 상승이 바로 나와주면서 내가 어떠한 자리에도 뜨면은 사면은 그 다음부터는 상승이 얼마든지 나오기 때문에 사기만 하면은 수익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많이 이제 여러분들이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두산로보틱스 진짜 리포트 이거 많이 설명드렸습니다. 앞서서 여기 두산 올해 미국과 유럽 공략해다 적자폭을 개선하는데 해외에 이제 81개 채널, 유럽에는 이제 1분기 이제 시사가 설립되었죠. 독일 쪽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A 시리즈, M 시리즈, H 시리즈, P 시리즈, 이 P 시리즈가 팔레타이징. 자, 이게 뭐냐면은 30kg, 아까 전에 30kg까지도 가능한 가장 또 이제 강력한 힘을 이제 들어 올릴 수 있는 그런 이제 협동 로봇이다라는 부분 말씀도 드렸고, 자, 원가 경쟁력을 국내에서 국산화했기 때문에 감속기 같은 경우에 자, 이러한 부분을 최대 30%까지 낮춰서 수익성 역시나 내년에 흑자가 처음으로 나올 로봇주는 두산로보틱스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올해 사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두산로보틱스 전기차, 우리 여러분들 여기 유튜브 들어가시면은 제가 지난번에 한번 공유해드렸는데 현대차 제네시스에 실제로 여기에 이제 공정, 이렇게 7대 공정에 대한 부분을 실제 뭐 시트 작동, 그 다음에 타이어 힐 볼트, 뭐 이런 것들 검사까지 다 하는 그런 로봇들을 지금 일단은 도입되었기 때문에, 자, 이거 특징이 뭡니까? 한번 공정에 투입되면은 다시 바꾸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두산로보틱스 현대차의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제네시스의 계속 공장에 다른 공장에도 계속 붙을 수 있다. 그러면 앞으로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정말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중요한 것은 뜨기 직전에 사야지 메리트가 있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우리 채널에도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뜨고 급등 나왔죠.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마찬가지 뜨고 급등 나왔고, 한국가스공사 뜨고 급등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초록색 다이아몬드 사기만 사면은 수익 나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나도 이렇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YC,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AI, 자, 그 다음에 APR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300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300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100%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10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